오늘 또 억만장자들이 가지고 있는 손금의 유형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억만장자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돈으로 조 단위 이상입니다. 자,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손금의 유형, 제가 직접 그려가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는 이렇게 수성선, 그러니까 사업선이라고 하죠. 여기서 토성구로 향하는 가지선이 선명하게 있을 경우, 이 수성선, 그러니까 사업선이 발달되어 있으면 사업 감각이 뛰어나다, 이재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리고 여기 중지 밑에 토성구는 인생을 성실하고 진지하게 살아간다. 지혜가 탁월하다. 매사를 신중하게 생각하고 인생을 진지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하면서 인생을 그렇게 진지하게 끌고 가니까 돈 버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치밀하고 사업을 열성적으로 추진한다는 뜻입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선명한 태양선까지 있으면 이러한 경우는 재물 성공을 확실히 보장해 줍니다. 그리고 이 수성선을 또한 건강선이라고도 합니다. 이 선이 선명하고 뚜렷하게 발달되어 있으면 간 기능 그리고 소화기 기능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건강이 양호합니다. 건강이 양호하다는 얘기는 일을 대차게 추진할 수 있겠다. 거기다가 이렇게 손바닥이 정사각형 모양을 하고 있으면 강인한 체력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실용적이고 실리적인 사람입니다. 또 여기 손가락 마디, 각 손가락 마디의 중간 마디, 그러니까 제2지절이 다른 마디에 비해서 길게 발달되어 있을 경우, 이러한 경우 또한 돈 버는 데 관심이 많고 긍정에너지가 팡팡 솟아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성선, 수성선에서 토성구로 갈라지는 선명한 선, 그리고 태양선, 이러한 선이 선명하고 깊게 발달된 경우 억만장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는 소지 및 수성구에 수직선이 선명하게 딱 한 줄로 되어 있는 경우, 그러니까 이러한 선을 말합니다. 거기다가 이 새끼손가락, 즉 소지까지 길게 발달되어 있다. 그러면 판단력이 상당히 빠릅니다. 기민하다. 그리고 성격이 날카롭고 예리합니다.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독창적인 에너지를 쏟아냅니다. 이 부분, 지혜의 별이 작동하는 부분입니다. 총명하다. 이재 능력이 탁월하고 사람 다루는 요령이 탁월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수성선이 선명하게 발달된 경우 억만장자 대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는 이 생명선에서 태양구로 가는 태양선이 선명하게 발달된 경우, 이 태양구는 명예, 명성의 자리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노력에 의해서 명예와 명성을 얻는다. 삶에 대한 만족감과 행복감으로 충만합니다. 그리고 이 패밀리를 상징하는 생명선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가족에 대한 그리고 가정에 대한 애착이 강합니다. 거기다가 여기 엄지 마디가 있습니다. 이 마디 위가 이렇게 불룩 튀어나온 경우, 그러니까 여기를 말합니다. 이 부분이 유난히 불룩 돌출된 경우, 자, 이런 사람들은 매사를 생각하기 전에 하나하나 분석하고 파고듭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신중하고 치밀한 성격이죠. 어떤 일을 결정하기 전에 신중하게 판단한다. 그러한 사고방식이 여기에 잠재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목성구까지 발달해 있으면 리더십이 강하고 야망과 목표의식이 강합니다. 거기다가 두뇌선이 이렇게 월구를 향해서 비스듬히 슬로프 형태로 내려가면 월구가 상징하는 직관력, 잠재의식 이런 것들이 강하게 발달된 사람입니다. 따라서 이런 사람한테 거짓말을 하면 금방 뽀롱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태양선, 예리한 두뇌선, 돌출된 엄지마디, 이렇게 생긴 사람 역시 억만장자 중 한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각구, 그러니까 손바닥의 언덕이 유난히 발달된 사람, 목성구, 태양구, 수성구 이러한 부분이 골고루 발달되어 있고 손바닥이 핑크색, 그리고 손바닥 피부의 조직이 매끄러운 사람, 이러한 사람 역시 성공을 보장해 줍니다. 이러한 구가 발달되는가를 보려면 손바닥을 이렇게 오므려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부위가 유난히 불룩 돌출돼서 발달된 경우 이것을 구, 즉 언덕이 발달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속에서 긍정에너지가 솟아나고 있다. 그래서 정신에너지가 활성화된다. 따라서 현명한 판단과 결정을 내릴 수 있다. 이러한 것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바탕이 됩니다. 지금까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손과 손금의 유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